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송 전에 보여드리는 언박싱 시간이 되겠습니다. 와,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아주 가득가득 챙겨왔는데요. 와, 어디서 가져온 것일까요? 숲속다육에서 <laughs> 데려갔습니다. 와, 이번 주 특가 다육들 사장님께서 또 심사숙고하셔갖고 준비를 해주신 거 소개를 해드리고, 또 제가 품을 아이 데리고 온 아이 골라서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와, 멋진 가격과 멋진 빛감. 와, 이번에 새로 나온 다육들도 있었고요. 와, 가성비 좋은 아이들, 군생들. 아, 색깔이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아이들을 여러분께서도 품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 9시에 보시면 되시고요. 저는 이제 데려온 아이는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합식할 것도 보이고요. 보니까 가성비 좋은 아이들 대박, 대박 가격 있어요. 아, 어떤 것들인지 여러분 보시면 아실 수 있을까요? 저는 처음 본 다육, 요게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오랜만에 봐요. 홍옥이에요, 홍옥. 예전에 나왔는데 요새는 보기 힘든 다육이거든요. 요게 오늘 소개가 됩니다. 자, 언박싱으로 먼저 가져왔는데요. 보시고 9시에 본방송에서 더 선택하셔갖고 득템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데려온 다육들 골라온 아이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야심차게 준비한 아이. 아, 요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요거 홍옥이에요, 홍옥. <laughs> 대박이에요. 합식하려고, 얘는 합식해야 돼요. 합식 안 하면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풍성하게 씌워보려고 홍옥을 진짜 만나보기 힘들었거든요. 레드베리는 많이 만나봤는데 홍옥은 없더라고요. 그렇게 찾아도. 근데 홍옥 이번에 사장님께서 어렵게 또 공수를 했대요. 그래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야, 하나 가지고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가 5,000원이거든요. 두 개 합식하려고 두 개 가져왔어요. 하나는 하나 하셔도 돼요. 목대가 기수형이라서 이렇게 모아갖고, 아, 빨갛고 레드베리과인데 레드베리보다는 얘가 좀 알이 크죠. 입장이 크다고 봅니다. 키우는 법은 똑같아요. 잇꽃이 잘 되고, 네, 그래요. 아, 요거를 야심차게 또 오늘 데리고 왔고, 야심차게 준비해 주신 거 데리고 왔고, 또 막 가격 대박이에요. 이건 비욘세 무지개 금이거든요. 세상에 이렇게 돌기가 예쁘게 나왔는데 이거를 6,000원 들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예쁜데 사이즈는 10cm가 넘어요. 10cm. 자, 어디 갔어? 자, 어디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자, 여기 있어요. 자, 10cm가 넘습니다. 12cm 정도 나오네요. 대박이죠? 자, 요거를 6,000원에 들어갔습니다. 6,000원. 아, 6,000원. 그 다음에 요거 창. 이게 뭐냐면 아메스트로 일 거예요. 아메스트로.
세상에 이거를 얼마에 들었는지 아세요? 14,000원인가? 12,000원에 들었네요. <laughs> 14,000원. 12,000원 대박이죠. 사이즈 예전 같으면 4, 5만원씩 했었어요. 여러분 제 말이 맞죠? 제 말이 맞아요. 와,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15cm나 돼요. 아, 이렇게 멋진 대 사이즈라고 해야죠. 12,000원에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 특가로 들어왔어요. 특가로 들어왔고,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스타마크인데 스타마크 <laughs> 대품이에요. 완전 사이즈 좋은데 이거 3,000원 대박이죠. 이건 말하면 입 아파요. 12cm 포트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3,000원에 스타마크 이렇게 중사이즈를 데려갔어요. <laughs> 3,000원. 제가 왜 이렇게 흥분을 하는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얘는 핑크베라 군생이에요. 군생. 아, 핑크베라 군생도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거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4,000원이었나? 4,000원이었나? 아무튼 3,000원, 4,000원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적어 왔거든요. 적어 왔는데 핑크베라가 가격 잊어버렸어. 핑크베라가 어디 있어요? 핑크베라. 핑크베라. 4,000원이네요. 4,000원. 핑크베라 4,000원이 들어왔네요. <laughs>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색깔 핑크로 색깔 나오면 너무 이쁘거든요. 핑크베라 4,000원. 가격이 다 10,000원이 넘는 게 지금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워아인이거든요. 와, 워아인이도 이렇게 묵었어요. 이렇게 묵은 아이인데 얘도 5,000원에 들어왔나요? 아, 이렇게 달궈진 워아인이 보신 분 없으실 건데, 좀 푸른, 약간 이제 푸른색의 창 그런 모양의 그런 아이는 많이 보셨을 텐데, 6,000원에 들어왔네요. 6,000원. 와, 이렇게 묵은둥이 6,000원. 아인이에요. 아, 색깔 너무 이쁘죠? 색깔 너무 이쁜 아이 골라왔고요. 그 다음에 다 묵둥이에요. 색깔이 너무 이뻐요. 얘는 원샷이에요. 원샷. 색깔이 이제 살구색으로 맑게 내주는 아이거든요. 핑크로 나중에 가요. 창이에요. 또 창으로 보시면 되고, 가격은 5,000원이에요. 5,000원. 5,000원에 들어온 월셔. 우리 양이가 또 덤비네요. 아이고, 박스만 보면 고양이들이 흥분을 해가지고. <laughs> 자, 빼놔야겠어요. 일단 다육이를 또 생선하면 안 되니까 빼놓게요. 언박싱은 항상 우리 양이와 같이 하네. <laughs> 같이 하네. 자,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뭐를 보여드릴까요? 오렌지퀸. 오렌지퀸이 옛날 다육이에요. 옛날 다육인데, 아, 이게 묵은 아이. 제가 큰 중사이즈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오렌지 빛깔로 잎상 색을 내주는 건데요. 아, 이게 완벽하게 오렌지 빛깔로 나왔더라고요. 오렌지 퀸이. 그래서 두 개 합식하려고. 하나 묵둥이에요. 이렇게. 네. 합식하려고 두 개 7,000원에 들어왔어요. 두 개. 두 개 하면 7,000원, 하나 4,000원이거든요. 오렌지 퀸이 가격이 있어요. 몸값이 있는 아이예요.
몸값이 있는 아이인데, 싸게 사장님께서 묵둥인데 해주셔서 데려왔고, 야는 야가 샤닌가? 샤닌가? 아니, 샤니는 아닐 건디. 레드선, 레드선. 레드선 4,000원 들어왔어요. 레드선. 야, 얘도 색깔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핑크로 색깔이 예쁘게 나온, 레드선을 4,000원에 내려왔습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한 7 정도? 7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4,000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멀로하고 파랑색 교배종이에요. 멀로하고 파랑색 교배종인데, 이제 입장은 파랑색 색깔 나오고, 아, 입장이란다. 색깔은. 입장은 멀로예요. 멀로. 두 교배에서 태어났대요. 새로운 신상이거든요. 여기 4,000원 들었어요. 멀로 파랑색도 볼 수 있는 두 가지 얼굴 볼 수 있는 것 신상으로 데려왔는데 4,000원이면 싸죠. 싸게 데려온 것 같아요. 네, 싸게 데려온 멀로 파랑색 교배종이고요. 그 다음에 파이어렌시아. 와, 얘도 빨갛게 물들어주면 예쁜 아이죠. 이렇게 자구도 내고 있어요. 여기 10cm 포트거든요. 얘는 5,000원. 5,000원에 데려왔어요. 파이어렌시아 자구도 있고요. 완전히 빨갛게 진빨강의 색깔 가지고 있습니다. 5,000원에 데려온 파이어렌시아. 그 다음에 나나우꾸미니. 아, 묵둥이에요. 나나우꾸미니 3,000원. 이렇게 보면 여기 꿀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나나우꾸미니는 3,000원에. 이번에도 가격 대박이죠. 3,000원에 내려온 나나꾸미니입니다. 3,000원 무분등이고요. 나나우꾸미니도 사랑이에요. 사랑. 없으신 분 안 계실 거예요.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실 거예요. <laughs> 나나우꾸미니 데려왔고, 그 다음에 마지막 체리 환타지아. 레드로 되어 있는데 체리색으로 다 나왔어요. 체리 환타지아가 이렇게 체리 환타지아가 레드 환타지아처럼 자구 잘 내거든요. 키우다 보면은 목대 부근에서 자구를 많이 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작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키우시라고 이렇게 주셨어요. 아, 준비해 주셨어요. 이건 3,000원. 체리색 라인 너무 예쁘죠? 3,000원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숲속다육에서 업어온 아이들, 아, 색깔 너무 예쁘죠? 색깔 너무 고운 아이들로 이번에 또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나게 저도 소개를 하고 업어왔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괜찮죠? 자, 이렇게 아우, 색깔 정말 화려하죠? 원샷 5,000원, 이거 6,000원 비욘세. 아우, 사이즈도 좋아요. 아, 홍옥 대박이유. 5,000원. 두포트 아메스트로 이렇게 대품을 12,000원. 와, 스타마크 3,000원. 예, 파이어렌시아 5,000원. 빨갛게 물들어주는 거. 나나우꾸미 3,000원. 예, 4,000원. 핑크베라. 생얼이에요. 워와인 6,000원. 레드선 3,000원. 아, 4,000원. 아, 체리 환타지 3,000원. 멀로 파란색 교배종 4,000원. 오렌지 퀸 4,000원인데 두 개 7,000원에 오렌지색으로 다 나왔죠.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숲속 다육표 다육들이에요. 요거는 잠시 후 9시에 요거 포함 다 더 많은 다육들 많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가져온 아이들은 이 아이들이에요. 잠시 후 9시에 본 영상 꼭 시청해 주시면서 득템해 가실 거예요. <laughs> 아마도. 이거보다 더 착한 아이들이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야영 속 아이들도 나오고, 정말 기대하셔도 좋아요. 잠시 후 9시에 본 영상 사수해주세요. 잠시 후 9시에 만나요.